네.
네, 오늘 모실 분은 정웅모 본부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본부장님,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간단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디코인 거래소에서 한국사업 본부장을 맡고 있는 정웅모라고 합니다. 원래는 이천십칠 년 전까지는 이제 넷마블의 자회사에서 게임 사업 쪽에 한 십 년 이상 있었고요.
어, 네.
이제 한참 그 블록체인이 boom up일 때, 아, 이제 성장세가 가장 빠른 시장이구나라고 생각해서 업종 변경을 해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음. 들어, 들어오신 건가요?
네.
아, 탁월한 선택이신 것 같나요?
음, 아, 네.
어떻게, 어떻게 보신가요?
지금은 그렇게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아, 십오 년 동안 또 유명 게임 업체에서 이렇게 일하시다가 오셨는데 그 배경을 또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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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연관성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데요. 사실은 그 currency, 그러니까 가상화폐라고 예전에는 했었죠.
음,
그런, 그런 currency가 가장 먼저 돌고 있던 데가 게임 산업이에요.
그쵸.
게임 내에 있는 경제나 이코노미가 다 그런 어떻게 보면 가상화폐로서 경제가 이루어져 있었거든요.
음, 그쵸.
그리고 실제 그것들이 거래소에서 또 거래가 되는 상황을 저희는 겪었습니다.
음,
근데 이게 게임 이코노미가 아니고 이제는 실제 실생활에서 돌아가는 cryptocurrency라는 시장으로 어, 확장이 된 거죠.
어.
그거를 보고 이제 오게 된 겁니다.
확신을 하고 오신 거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미 우리나라에는 이백여 개 거래소가 있잖아요.
네.
그 디코인 거래소 어떤 거래소인가요?
네. 전 세계에는 한 이만여 개가 있다고 하는데요.
음.
십칠 년 말 기준으로 만 개였고요. 지금 더 늘었는데 저희는 그 이만 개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저희 본사가 스위스에 있기 때문에 네, 네, 해외 거래소고 글로벌 거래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 스위스에 계시구나. 그렇군요. 그럼 암호화폐 거래소의 해킹 문제가 늘 항상 대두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
디코인은 어떤 보안 체계를 갖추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제가 기술진은 아니어서 기술적으로 설명드리는 건 그렇고요. 가장 저희가 명확한 정책은 뭐냐면 저희 보안 쪽에 투입하는 인원이 개발 인원의 삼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피티 때 나오겠지만 비교적 높은 비율에 예, 하고 있고요.
어, 굉장히 비중이 높네요.
백 퍼센트 경력 직원만 채용하는 정책으로 예, 보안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보안을 더 확실하게.
네, 최고의 가치죠, 거래소에.
어, 그쵸.
네.
아, 그렇군요. 그럼 디코인에 상장시키기 위한 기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굉장히 기준은 다양해요. 일단 모든 거래소들이 생각하는 미래지향적이고 가치 있는 그런 토큰도 물론이지만 저희가 볼 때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네. 음.
진짜 커뮤니티나 이런 데에서 정말 사업을 진정성 있게 진행하고자 하시는 의지가 있는지, 그럼 저희가 도와서 어, 부족한 부분을 채워드리면서 같이 나아가는 그런 전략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어, 다양한 전략을 또 갖고 계시네요.
네. 네.
그럼 암호화폐를 심사하는 과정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다는 시청자분들 계시거든요.
네.
이야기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저희 쪽에 이제 그 신청이 접수가 되게 되면요. 어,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들은 이제 회사의 정보들을 저희는 많이 확인을 해요. 코인 자체에 대한 정보도 물론 당연히 확인하지만, 예, 회사에 대한 정보들을 확인하고 또 뭐 근무하고 계시는 분들, 그 다음에 그런 환경들 이런 것까지도 조사를 합니다.
음, 음, 기본이고.
네.
어, 굉장히 자세하게 또 확실하게 검증을 하시네요.
네네네.
그럼 디코인 거래소가 이천십팔 년 팔월에 설립됐습니다.
네.
이 특별한 한국의 자사를 설립한 목적, 그러니까 한국 시장을 어떻게 전망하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네. 음. 그렇죠. 어, 한국 시장은요, 굉장히 빠른 얼리 어답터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는 사실은 이제 암호화폐라든지 cryptocurrency가 그렇게 뭐 유명한 비즈니스는 아니에요.
음,
근데 한국에서는 거의 모르는 분이 없을 정도로 시장을 선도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한국은 저희가 먼저 사업을 해야 되는 곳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그럼 우리나라가 세계 블록체인 시장의 그 리더로 나아가기 위해서 해결을 해야 하거나 아니면 좀 지양해야겠다 하는 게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있습니다. 네, 그 세계 블록체인 시장의 흐름은 이제는 우리가 규제라고 부르는 어떤 그런 규제를 두려워할 것들이 아니고 그거는 어떤 표준입니다.
음, 음, 그렇죠.
스탠다드. 그 스탠다드를 준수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는 게 한국 시장이 세계에서 성공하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스탠다드.
네.
어, 한 번 더 기억하시고요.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